안녕하세요. 피플앤인사이트 디자인 싱킹랩입니다. 오늘은 아마존의 성장 전략인 플라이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짐 콜린스는 플라이휠이라는 기계 장치에 비유해 어떤 회사는 뛰어나지만 다른 회사는 그렇지 못한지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가 짐 콜린스의 플라이휠에 영감을 받아 식당 냅킨에 아마존의 플라이휠을 즉석에서 그렸다는 일화는 유명합니다. 자동차 엔진의 주요 장치인 플라이휠은 처음 돌릴 때는 폭발적인 힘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한 바퀴, 두 바퀴 돌아가면 갈수록 힘이 줄어들다가 어느 순간 스스로 동력을 축적하며 아주 쉽게 돌아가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플라이휠 효과인 것입니다. 기업도 같습니다. 처음엔 힘이 들다가도 오랫동안 일관된 방향으로 밀다 보면 스스로 돌아가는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기업은 단기간에 성과를 내지만 위대한 기업은 긴 기간에 걸쳐 성과를 내게 되는 것입니다. 즉 good을 넘어 그레이트로 간다는 메시지인 것이죠. 자, 그럼 아마존의 플라이휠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마존은 성장이라는 목표를 플라이휠 중심에 놓고 이를 돌리는 여섯 가지 요소를 선정했습니다. 바로 다양한 상품군, 고객 경험, 트래픽, 판매자, 저비용, 낮은 가격입니다. 다양한 상품군은 고객에게 훌륭한 경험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고객이 늘어나니 트래픽이 증가하고 다시 수수료를 지불하는 제삼의 판매자들이 아마존 사이트로 더 많이 몰려오게 됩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다시 고객에게 더 뛰어난 선택 및 편의성을 주게 됩니다. 이 성장을 기반으로 아마존은 저비용 구조로 더 낮은 가격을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아마존이 앞서 말씀드린 이 여섯 가지 영역을 지속적으로 개선한다면 플라이휠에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어느 영역에서부터 시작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마존의 플라이휠은 성장을 가속화하기 위해 어떠한 투입이 필요한지 규정했으며 이러한 플라이휠을 이해한다는 것은 기업의 추진력을 만들고 산만함을 제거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 플라이휠 중심에는 바로 고객 가치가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나만의 플라이휠을 만들고 싶다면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나의 플라이휠은 어떻게 회전하는가? 나의 플라이휠 구성 요소는 무엇인가? 나의 플라이휠의 순서는 무엇인가? 당연히 당신의 플라이휠은 아마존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조직에 플라이휠의 개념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아마존의 플라이휠이 아마존의 성장을 돕기 위해 설계된 것처럼 당신이 플라이휠을 만들 때 특정한 목표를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플라이휠을 통해 의사결정을 하고 목표에 맞게 플라이휠이 회전하도록 자원을 집중하세요. 당신 회사도 추진력을 얻어 아마존처럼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마존 혁신의 비밀 워킹 백워드는 디자인 싱킹랩에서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